안녕하세요. 말랑팡스 매니저 로드맥스터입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일 년도 끝나가네요. 슬슬 그날을 준비해야 할 시기입니다. 그날이 뭐냐고요? 에이, 다 알면서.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선물로 너프건을 받고 싶은 분, 너프건을 선물하려는 분 모두가 어떤 게 좋을지 고민이 많을 텐데요. 대한민국 최고의 너프건 커뮤니티 말랑팡스의 매니저인 저 로드맥스터가 이번 영상에서 말끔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너프건을 선물로 받고 싶은 여러분, 지금이 가성비 따지지 않고 비싸고 좋은 걸 받을 수 있는 찬스죠. 하지만 너프건은 비싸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보통 비싼 너프건은 크기가 큰데 이런 건 쓸데없이 다루기 불편하고 기능도 미묘한 경우가 많아서 받는 순간에는 기분 좋을지 몰라도 조금만 지나면 애물단지가 됩니다. 지금 판매 중인 제품 중에 일단 엘리트 타이탄이랑 라이노파이어, 플립샷 플립 삼십이, 메가 썬더호크 이 네 개는 웬만하면 거르세요. 추가로 엘리트 인피너스도 국내에는 성능을 낮춘 회색 방아쇠 버전으로 들어왔으니까 성능에 신경 쓰는 분은 마찬가지로 거르시고요. 그럼 비싼 값을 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일단 라이벌 네메시스랑 하데스, 이것들은 진짜 비싼 값을 합니다. 장탄수가 다른 것들을 압도할 정도로 많고 연사력도 좋고 위력도 라이벌 시리즈답게 높은 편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저격총 좋아하면 라이벌 엣지 주피터도 고려할 만합니다. 장전 손잡이를 들어서 당기는 볼트 액션 작동 방식을 재현한 몇 안되는 너프건입니다. 다트 발사하는 제품 중에서는 아큐스트라이크 스트라토호크 강추입니다. 본체는 뭐 엘리트 래피드 스트라이크의 색놀이이긴 한데 우리나라의 경우 래피드는 회색 방아쇠로 들어왔거든요. 스트라토호크는 일단 주황색 방아쇠이고 여기에 스코프랑 연장 총열이랑 스물다섯 발 드럼을 끼워줘서 여러모로 원본보다 좋습니다. 수동 중에서는 모듈러스 롱스트라이크를 추천하고 싶네요. 일단 멋지고 N스트라이크 버전보다 내부 구조가 개선되어서 성능이 좋고 액세서리 끼워주는 것도 많고 무엇보다 한정 생산이라 머지않아 절판될 가능성이 있어요. 웬만하면 이번 기회에 구해두는 걸 추천합니다. 무조건 성능 좋은 걸 원한다면 다트존 NEXUSPRO, 이게 끝판왕입니다. 연사력은 좀 떨어지지만 사거리와 정확성 양쪽에서 앞서 언급한 제품 전부를 다 씹어 먹을 수 있어요. 사실 이게 장점이자 단점인데 너무 강해서 부모님이 못 사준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비싼 제품 중에서 추천할 만한 건 이 정도입니다. 크리스마스까지 부모님을 열심히 설득해보세요. 이거보다 저렴한 거요? 그런 건 굳이 이 시기가 아니어도 사달라고 할 수 있으니까 말랑팡스 카페에서 세일 정보를 살펴보다가 부모님과 딜을 해보세요. 신제품요? 올해 신제품인 플립샷과 커브샷 제품 중에선 그다지 추천하고 싶은 게 없네요. 굳이 신제품을 사고 싶다면 커브샷 헬릭스가 그나마 추천할 만합니다.
너프건을 선물로 준다면 웬만하면 받은 사람이 꾸준히 가지고 놀아줬으면 좋겠죠. <laughs> 지갑 사정도 고려해야 하겠고 위력도 무작정 센 것보다는 적당한 게 좋을 것 같네요. 너프건을 처음 접하는 분께 사준다면 다트존 빌런에이터를 일 순위로 추천할 만합니다. 장탄수가 사십 발로 너프건 중에서는 굉장히 많은 편인데 여기에 회전 탄창 방식이라 재장전하기 편하고 slam fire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연사력도 좋습니다. 전동 제품 중에서는 다트존 브이트윈을 추천하고 싶네요. 크기가 좀 작긴 하지만 너무 크면 짐덩어리가 되는지라 차라리 이런 게 가지고 놀기 좋아요. 거기다 벨트가 고리 모양으로 되어 있어 계속 돌아가니까 중간에 바꿀 필요 없이 바로바로 다트를 보충할 수 있고 용량도 서른 발로 많은 편이고 연사 속도도 초당 다섯 발 정도로 너프건 치고는 빠른 편입니다. 거기다 이 녀석은 조작하는데 힘이 많이 필요하지 않은 데다 벨트 연결핀을 빼면 바닥에 내려놓고 작동시킬 수도 있어서 좀 어린 친구들에게 사주기도 좋습니다. 저격총에 관심이 있다면 포트나이트 BASR을 추천합니다. 특히 애답 애답 노래를 부른다면 이게 최적의 제품입니다. 애답은 영국의 에이더블유 계열 저격총을 얘기하는 건데 조금 데포르메 되긴 했지만 이게 바로 그 에이더블유 저격총을 모델로 한 제품이거든요. 날씨가 겨울이라 춥기도 하고 코로나 시국이라 나가기도 어려우니 너프건을 사줘도 일단은 집에서 가지고 놀게 되겠죠. 이럴 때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도 너프건과 함께 사주는 걸 추천합니다. 일단 무조건 추천하고 싶은 건 바로 이 접이식 과녁 텐트입니다. 요건 국내에서는 파는 곳이 아직 없어서 해외에서 구입해야 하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구할 가치가 있는 물건입니다. 일단 국내에서도 타겟 그물망을 팔긴 하지만 보통 비비탄용이라서 너프건으론 맞추기 힘듭니다. 거기다 맞춰도 다시 튀어나오는 경우도 많고요. 비비탄은 표적지를 끼우고 쏘면 뒷면에 맞고 튕겨나와도 종이에 막히지만 너프건은 애당초 종이를 못 뚫죠. 그런데 이건 여기 커튼이 다트가 통과할 때 위력을 줄여주고 튕겨나오는 걸 막아줍니다. 덤으로 다트가 부딪히는 소리도 상당히 줄여주고요. 다트뿐만 아니라 라이벌 라운드도 잘 잡아줍니다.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가지고 논 다음에 다트 줍는 난이도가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거기다 접이식이라서 놀지 않을 때 정리하기도 좋습니다. 구입하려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비비 타겟이나 비비 트랩으로 검색해보세요. 네이버에서도 나오긴 하는데 알리에서 사는 것보다 좀 비싸네요. 다만 알리는 배송기간이 기니까 좀 비싸게 주더라도 빨리 사고 싶다면 네이버에서 구매대행 알아보는 것도 고려해 볼만합니다. 과녁 맞추기 용도로 다트존 슈어샷 다트를 구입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너프 엘리트 다트보다 직진성이 좋아서 좀 더 쾌적하게 과녁을 맞출 수 있어요. 과녁이 잘 맞는다는 것은 즉 정리하기 편하다는 거죠. 실내 놀이용으로는 흡착 다트를 사는 것도 고려해 볼만합니다. 유리창 같은 매끄러운 곳에 달라붙으니까 이런 스티커랑 조합하면 과녁 맞추기 놀이를 할 수 있어요. 덤으로 상대적으로 덜 튀어다니는 만큼 정리도 조금 편해지고요.
좁은 실내에서 가지고 놀게 되는 만큼 보안경도 같이 사주는 것을 강하게 권해드립니다. 다트나 라이벌 라운드가 벽에 맞고 튈 수도 있고 가지고 놀다가 안에서 걸리거나 했을 때 무심코 총구를 들여다볼 수 있거든요. 그렇게 비싼 걸 살 필요까지는 없고 이런 이천오백 원짜리 쓰리엠 보안경이면 충분합니다. 부드러운 재질의 너프 다트나 라이벌 라운드로 유일하게 상처를 낼 수 있는 부위가 바로 눈이죠. 한번 다치면 치료하기도 힘들고요. 이걸 이천오백 원으로 예방할 수 있으니까 사지 않을 이유가 없겠네요. 참고로 다트존 맥스 넥서스 프로, 에이온 프로, 다트존 프로 마크 투를 구입할 때는 쓰리엠 보안경보다는 좀 질긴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의 비비탄용 보안경을 구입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것도 가격 별로 안 비싸요. 지금까지 크리스마스 선물용 너프건과 너프건과 같이 사면 좋은 아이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많은 너프 정보를 원하시면 말랑팡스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거나 네이버 카페 말랑팡스를 찾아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말랑팡스.